책상 위에 누워도 버틸 만큼 견고하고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서서 일하면 허리 건강에도 도움이 되죠. 이 모든 게 30만원대라는데 진짜로 이 가격이 맞는지, 숨겨진 비용이나 단점은 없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전자제품과 가구가 합쳐진 제품이다 보니까 무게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저는 고를 수 있는 상판 중 가장 큰 사이즈인 1600에 750 상판을 선택했는데 집 내부에서 옮기는 건데도 쉽지가 않았습니다. 남자인 저도 옮기기가 힘든데 만약 혼자 사는 여성분들이 옮긴다고 생각을 하면은 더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립할 때 상판을 엎어두고 프레임을 조립해야 하는데 다시 세우거나 옮길 때 혼자서 하는 것도 쉽지는 않았습니다. 편하게 조립하시려면 지인과 함께 조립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성비를 너무 신경 써서 그랬을까요? 상판 군데군데 마감이 부족한 곳이 많이 보였습니다. 특히 페인트 마감이라거나 스위치 연결부의 옆부분은 기스가 특히 심해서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사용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고 있지만 검수 과정에서 좀 더 꼼꼼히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전원을 껐다가 다시 연결하면 리셋을 해줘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또 오래 사용하지 않았을 경우에도 초기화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높이 조절 기능을 일주일 정도 사용하지 않다가 다시 사용하려고 했을 때 버튼 인식이 되지 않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전원을 다시 연결하고 초기화를 진행하니 정상 작동하였지만 구매한 지 얼마 안 된 제품이 이렇게 오류를 일으키니까 시간이 좀 더 지났을 때 제품이 정상 작동할지에 대한 의구심이 조금 생겼습니다. 핏쳐 E2 모션데스크의 최대 높이는 107cm로 성인 남성이 서서 일하기에는 다소 부족한 편입니다. 높이를 10cm만 더 높일 수 있었다면 훨씬 더 편했을 텐데 제 키가 175cm인데도 이런 불편함을 느낄 정도니 키가 180 이상이신 분들은 더욱 큰 불편을 겪으실 것 같습니다. 결국 편하게 사용하시려면 책상 기둥 아래에 받침대를 추가로 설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모션데스크에 대한 단점은 아니지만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왕에 모션데스크를 구매하는 김에 옵션으로 선택 가능한 데스크탑 거치대를 추가했습니다. 카멜의 데스크탑 거치대 PCH2 모델이었는데요. 제품 자체가 컴퓨터 본체를 돌릴 수도 있기 때문에 편리해 보여서 구입을 했는데 설치하고 확인을 해보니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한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함께 주어지는 고정용 끈을 추가로 장착을 했지만 기존과 거의 차이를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연결되어 있는 볼트를 조일 수 있을 만큼 조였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쪽으로 쏠려 있고 공중에 떠 있다 보니 떨어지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과 함께 제품 자체의 내구성에 의문이 좀 듭니다. 본체가 회전할 수 있게 너트를 하나만 사용한 것 같은데 이것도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추가 비용에 대해서도 말해보겠습니다. 일부러 가격을 속이거나 한 점은 없지만 옵션에 따라서 추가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먼저 기본 비용인 29만 9천원에 배송비 2만원이 추가됩니다. 결제 시 추가되는 비용이라 실구매가는 2만원을 추가한 31만 9천원이 되겠죠. 사실 이 부분은 가구를 구매할 때 기본적인 배송비가 붙어서 나오므로 기본 비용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부분은 상판 사이즈에 비례해서 가격이 추가됩니다. 저는 가장 큰 사이즈인 1600, 750 상판을 구매해서 비용이 조금 더 추가가 됐는데요. 29만 9천원이라는 기본 가격은 가장 작은 사이즈인 1200 상판의 사이즈므로 구매 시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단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장점에 대해서 언급을 해보자면 핏쳐 E2 모션 데스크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입니다. 30만원대의 가격에 듀얼 모터를 탑재한 모션 데스크를 구매하려면 데스커에서는 50에서 60만원 정도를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그러면서 핏쳐 E2 모션 데스크는 적당한 가격대에 어느 정도는 퀄리티를 보장해주기 때문에 저처럼 중저가 제품을 고민하신다면 고려해볼 만 합니다. 물론 30만원도 그냥 일반적인 책상과 비교하면 고가라고 할 수 있겠지만 계속 나쁜 자세로 일하다가 허리 디스크를 얻느니 내 자세에 맞게 다른 자세를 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모션 데스크를 구입하는 것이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가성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한 번씩 높이 조절 기능을 이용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조금씩 느껴지던 허리 통증이 약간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내구성 또한 구매 후 20여일이 지난 현재까지는 큰 특이사항이 없었습니다. 스펙상 최대 하중 100kg을 버틸 수 있다길래 제가 직접 한번 올라가 봤는데요. 이러다가 무너지는 건 아닌가 걱정을 했지만 한 번쯤 해보고 싶던 거라 과감하게 도전을 해봤습니다. 다행히 무너지진 않았고요. 위에서 한번 누워도 봤는데 안정적으로 올라가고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더불어 키보드 테스트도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타거나 할 때도 모니터 자체의 떨림은 존재를 하지만 이 정도면 내구성은 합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핏쳐 E2 모션 데스크는 최대 3가지 높이를 저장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한데요. 상하 버튼을 통해서 원하는 높이를 조절한 후에 S 버튼을 누르고 저장할 번호를 눌러주면 끝입니다. 저는 앉아서 사용할 때와 서서 사용할 때 두 가지로 구분을 해놨는데요. 버튼만 누른다면 알아서 저장된 높이로 높이가 변경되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했고, 높이 조절 시에 움직이는 책상 자체의 소리도 아주 작은 소리는 아니었지만 너무 시끄럽다는 느낌도 아니었습니다. 여러 명이 이러한 모션 데스크를 함께 사용을 한다면 좀 더 많은 저장 공간이 필요하겠지만 저처럼 혼자 사용한다면 두 가지 저장 공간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책상은 높이 조절이 불가능해서 청소를 하려고 하면 일일이 허리를 굽히는 등 불편한 점이 꽤 많았는데요. 핏쳐 E2 모션 데스크의 높이 조절을 이용하면 청소할 때 몸을 숙일 필요가 없어서 좀 더 편했습니다. 또 데스크테리어를 위해서 아래에 선을 정리한다면 상판 뒤쪽에 공간이 있어서 책상을 벽에 붙여놓고 전선을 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해 보였습니다. 추가로 상판에 연결 가능한 멀티탭 트레이를 기본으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따로 거치용 정리함을 살 필요가 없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거기에 책상 기둥이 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처럼 자석 후크 등을 이용해서 선을 정리할 때 매우 편리합니다. 자석은 원하는 곳에 뗐다 붙였다 하기가 쉽기 때문에 저처럼 테이프를 이용해서 선 정리를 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자석 후크나 함께 판매하는 선정리 홀더를 구매하셔서 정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핏쳐 E2 모션 데스크의 단점과 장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몇 가지의 단점이 있었지만 사용하면서 정말 치명적이다 싶은 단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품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가격적인 측면과 기능적인 측면 면에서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구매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핏쳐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재고가 없어서 판매가 일시 중단되었지만 3월 초부터 소량이라도 판매를 재개한다고 하니 미리 참고하셔서 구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